예수께서 길에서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독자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어찌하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래야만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21절 보니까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라 했습니다. 사람은 예수를 믿는 가장 그 중요한 이유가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보니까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혼의 구원이라는 이 포커스를 초점을 맞추지 못하면 여러분 지금 초점이 잘못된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은 영원한 생명, 좀 더 분명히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때 우리에게 흙을 빚어서 육신의 생명을 주셨는데 그 육신의 생명만 갖고 있으면 우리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영혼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영혼은 영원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지옥의 불꽃 속에 떨어져 살아야 합니다. 그 영생은 기독교인들이요, 어떤 경우를 만나도 우리 이 영생이라는 목표가 흔들려 버리면요, 큰일 납니다. 저는 생을 마치기 전에 그래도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 하다못해 십자가상에 갈린 강도가 잘못된 짓을 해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죽어야 마땅한 인생이 있지만 마지막에 예수를 영접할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우리의 삶이 끝날 수 있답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과 관계가 없다면, 없는 삶을 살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성경 말하잖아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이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 가장 기본은 영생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섰다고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영생의 가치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영생의 가치를 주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영생을 찾는 것은 이 기독교 신앙, 예수 믿는 신앙이 뭔지를 어느 정도는 아는 사람이에요. 영생을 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리고 예수님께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선한 선생님. 이 말은 말하자면 이 말 속에는요, 예수님도 선하고 자기도 선하게 살고 있다고 하는 자기의 간접적인 자기의 자부심 같은 것입니다. 선한 선생님이요. 예수님을 생명의 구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나를 가르쳐준다는 선생 정도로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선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중심을 아시고 그에게 이거 틀렸다고 말합니다. 네가 선하다고 하는 그 자체, 네가 나를 잘못 봤고 너를 잘못 봤다는 거예요. 그게 18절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말하는 그 선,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내가 계명을, 너 그러면 선하다는 것은 계명 아니야. 내가 계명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독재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속에 빼앗지 말라, 내 법을 공경하라. 이런 말 계명이 있다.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요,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여러분, 설교할 때 졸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먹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요, 신학생이 설교 준비하고 있는데 가방을 싸요. 싸지 말라고. 아마 내가 보니까 그게 4시 30분에 아마 그 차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원래 4시 40분까지 제가 강의를 해야 되는데 가방을 싸는 거예요. 싸지 말라고. 우리 교회도 예배 시간에 가방 싸는 <clears throat> 사람이 있어서 그때는 내가 하지 말라고, 풀으라고, 졸지 말라고 내 신학생 얘기해요. 땅땅 치면서 얘기해요. 근데 화 안 내고 부드럽게 졸지 마세요. 왜? 강의 왜 나왔습니까? 하나님한테 나왔잖아요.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요, 하나님 말씀 못 들으면요, 목사가 잘못 전하면 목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쁩니다. 정말 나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못 들으면요, 예배당에 왜 나옵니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요. 자, 그래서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돼요. 왜? 이거 제가 어제 고민하고 여러분이 전하고 준비한 거예요. 어제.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돼. 자, 보세요. 다 지켰나이다. 어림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요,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압니까? 내가 죄인됨을 더 깨달을 뿐이에요. 다 지켰다고요? 우리는요, 자기가 한두 가지 하면요, 마치 다 지킨 것처럼 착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남을 판단하는데 우리는 굉장히 발달이 있어요. 우리는 못 지킵니다. 그 사도 바울이 죄인 가운데 계수란 이 표현은 죄를 많이 지은 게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 살아갈수록 자기의 죄인됨을 깨달았고, 그 죄인됨을 깨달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얼마나 귀한지 깨달은 거예요. 왜? 해결할 길이 없잖아요. 다 지켰나이다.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진짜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이 사람이 뭔가 잘 몰라요. 그를 사랑하사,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래 하늘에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요, 절대 지금 놓지 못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 안 바뀌어요. 이 사람에게 이게 물질입니다. 물질. 어떤 사람은 직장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자존심이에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살아간 삶의 가치예요. 이거 안 놓습니다. 안 놓습니다. 여러분, 이게 내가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앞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따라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가치를 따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 가치 따라. 여러분, 이 몸뚱아리가 결국은 썩지 않습니까? 이 몸뚱아리에 사는 것은 썩어짐의 정도라는 거예요. 이것보다 앞에 가야 돼요. 앞에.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가치가 앞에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주일도 오후 예배 못 나오는 거예요. 주일 성수해. 여러분, 주일은 예배 개념이 아니에요. 주일은 사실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요, 전 생애가 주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그날부터.
그러니까 구약의 안식일의 개념은 신약에 와서는 전생의 개념으로 바뀐 거예요. 신약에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 드리라. 그게 어제 제가 말씀 드렸잖아요. 이렇게 우리가요, 신약과 구약의 우리의 영적인 존재가요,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구약은 우리가 양의 피로 구속받는 거예요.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나와 종살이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신약은 그게 아니에요. 마귀의 종살이하고 살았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꼭 같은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꼭 같은 영광을 누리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영광을 누리면 똑같이 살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부족함을 아시니까 그 부족함을 짊어진 것이 십자가예요. 그 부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게 성령이시요. 그 기준이 뭐냐? 성경입니다. 성경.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에게는 이 물질을 절대 놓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 조금만 주라 하면 이 사람 기준에서 조금 물질 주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다 팔아 있습니다. 다 팔아. 이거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만 알아요. 그게 생기면요, 기도 못 나와. 그것 때문에. 우리가요, 이렇게 일상 대화를 이렇게 하더라도요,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요, 항상 앞에 가요. 모든 대화에, 모든 생각에, 모든 가치에. 제가 어제 우리 신학생들에게 이런 물었습니다. 여러분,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좁은 길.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을 거두면 구하라 주실 것이요. 그렇죠? 그 기도 있죠? 찾으실 것이요. 근데 이 내용이 구하는 게 뭐냐? 누가 보면 성령을 달라고 했어요. 근데 바로 그 다음 구절에 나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게 넓어 그리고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찬자가 적음이라.
그래서 이걸요, 기도해서 성령 충만하면요, 좁은 길을 걸어도 밤낮 기뻐하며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아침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어제 이름은 제가 밝히지 않지만은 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제가 오면서 서울에서 오면서 들었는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 참 많은 걸 느꼈어요. 그분이 이제 은퇴를 하셔요. 은퇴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그분을 굉장히 그 교인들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이분이 은퇴를 딱 하는데 오늘 예배가 딱 끝이에요. 끝인데 이분이 이래요. 자기가 그동안 기도를 했대요. 자기가 시골에 가서 한 평에 한 10만 원쯤 하는 땅을 구해가지고 거기 살면서 그 지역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이 복음의 교제를 나누면서 남은 생을 살겠다고 했는데 그런 땅이 안 나타나더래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어떻든 땅을 살려고 하면 갑자기 값이 뛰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땅을 샀는데 그리고 거기다 집을 지었는데 어쨌든 조그마한 집을 짓고 성도에게 이릅니다. 오늘 내가 내 사부에 마치면 제가 떠납니다. 떠났는데 여러분 이제부터 두 번 다시 저를 쳐다보지 마세요. 그분이 그 성도에게 굉장히 존경받는 분이에요. 내가 원래는 자기가 그게 그 근방에 살기로 했대. 왜냐하면 자기 집이 거기 살아요. 양아진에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교회가 양아진에 있어요. 근데 후임 교역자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대요. 있으면 자기를 찾아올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잊으십시오. 있는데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저를 완전히 버리십시오. 다시는 저를 찾지 마세요. 사부예배 끝나면 저는 이미 짐을 다 날렸고 오늘 가족들하고 떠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다가올 영광이 있다면 뭘 못 버리겠습니까? 이게 희미하기 때문에 아직도 다른 가치가 이 믿음의 가치보다 앞서 있는 거예요. 앞서 있는 거예요. 우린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요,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 집에 가셔서 누가복음 1장 2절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1장 2절에요. 예수의 행하시며 말씀하신 사실을 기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기록한 게 아니고 행하시며 말씀하신 것을 기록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행하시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없다는 것은 가짜입니다.
우리는요, 오랫동안 가짜로 살았어요. 이제는 이 말씀이 우리의 가장 앞선 이 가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어떤 궁색한 변명을 붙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주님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지, 여러 말씀으로 못 산 것을 대신 살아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이제 우리는요, 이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이게 비장한 겁니다. 그래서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을 천국 비유로 했습니다. 길가에 밭에 뿌려지고, 이게 말씀이거든요. 그 다음에 돌이 많은 땅에 떨어지고, 가시덤불 땅에 있는 많은 땅에 떨어지고, 좋은 땅에 떨어졌다. 근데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이 30배, 100배, 60배, 30배로 결실했다. 이게 마태복음 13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씨는 똑같은데요, 우리의 마음이 그대로예요. 마음이 지금 다른 가치가 우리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자리를 못 잡는 거예요. 말씀이. 이걸요, 갈아엎어야 돼요. 완전히 갈아엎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 말씀으로 산다 안 산다는 것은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날마다 여러분 생각을 갈아엎지 않으면 못 삽니다. 여러분 생각 그대로 갖고 이 말씀을 산다고요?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그래서 기독교인들이요, 뻔해지는 거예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이 한 얘기가요, 기독교의 이 말씀이란 내용은 화려한데 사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이 오히려 천주교가 더 낫다는 거예요. 천주교가. 왜? 기독교인은 삶이 없다는 거예요. 하다못해 천주교는 뭐 가난한 사람 뭐 구제한다고 뭐 단체를 만들고 있지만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놀랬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인 1200만이 86만이 됐고 지금 천주교인은요 100만 될까 말까 한 천주교인이요 500만이 넘었답니다. 근데 그 500만 가운데 400만, 그 많은 숫자가요 기독교인이 교회에 실망을 했다는 거예요. 그 실망은 그 사람도 문제지만요, 실망을 주는 성도도 문제입니다. 왜 실망이냐? 말씀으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으로 살면 왜 우리가 실망을 주겠습니까? 말씀으로 살면 왜 목사가 실망을 주겠습니까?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이를 느끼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보면요, 정신이 번쩍번쩍 들어야 돼. 맞잖아요. 우리는 이 말씀으로 삶으로 우리의 삶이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살면 어떤 열매인지 아십니까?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맺는 열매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열심히 해야 돼요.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다. 말씀을 듣는 게 아닙니다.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다 우리는 모든 걸 걸다 보니까 십자가가 아멘이에요. 왜? 내가 살지 못했던 것을 주님이 살아주시는 거고, 능력을 주시는 게 주님이시요. 여러분이 지금 모든 가치, 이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돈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냐. 여러분 돈 많다고 우리에게 자랑하는 어떤 분이 있더라고요. 현금 못 내. 난 이해해요. 왜 못 내느냐? 그 사람은요, 그 한 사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물질이 내 믿음 가치보다 크거든. 왜 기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것보다도 내가 기도하지 않는 게 더 편하고 좋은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가치를요, 정말 귀하게 하는데. 제가 어제 신학교에서요, 딱 같이 가니까 그 신학교에 책임 맡고 있는 분이 저를 불렀어요. 지난번 강의에 뭐 내가 문제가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학생이 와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진짜 부여가 나는 거예요, 진짜. 내가 한 말을 제대로 얘기하지 않고, 그래서 제가 하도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아내에게 전화도 했어요. 그리고 내가 신학교 이번 1학기만 하고 안 하겠다는데 어제 또 그 말을 딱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그 얘기들을 한다면 또 삐쳐서 그렇다 할 거니까. 그래서 못하겠다 싶어서 다음에 해야 되겠다 싶어서 신학교 들어가가지고요, 그 얘기를 내용을 안 밝히고 그런 얘기를 비슷하게 아무도 못 알아듣게 내가 말씀을 전했어요. 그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것도 전했어요. 그런데 내가 딱 학교 마치고 돌아오는데요, 문자가 왔는데요. 해필 그 인간 미안합니다. 야, 그 인간 이거 그분. 예, 근데 어쨌든 그분 제가 너무나 왜 제가 말하지 않는 내용을 오해가 되도록 전달했어요, 학교 측에. 그래서 내가 문자가 왔는데 오늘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마웠던 게요, 이분이 믿음으로 살려는 분이구나.
여러분 예배 나와가지고요 말씀을 듣는데 목사를 보지 마세요. 저는 부족하거든요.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데 아멘 해야 됩니다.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서기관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고 그 말은 들으라 했지 않습니까? 오늘요 이 아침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이 영생의 가치를 앞서 나가는 것이 있다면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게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극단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절대 이거 못 놔 이 말이에요. 절대 이거 못 놔. 이렇게 말한 분은 예수님이 이 사람밖에 없어요. 이 사람은요 자기가 신앙을 포기해도 이건 못 놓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있습니까? 믿음 포기해도 못 놓는 게 있다면 그건 여러분이 그게 믿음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뒤에 뭐라고 합니까? 사람은 할 수 없지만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하면요 고백하면 돼. 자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가치가 더 크다면요 주님 저는요 그 가치가 더 크다고 이실직고 하세요. 그냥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왜? 그게 귀하니까. 그 고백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주님은요 우리 연약함을 도우실까요? 안 도우실까요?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 로마서 8장 26절. 그렇죠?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는 또 죄지어요. 그러니까 또 십자가 붙들어야 돼. 우리는 연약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이 가치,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하지만요, 저도 제 앞에 제가 지금 이 어떤 가치가요 믿음을 밀어내려고 슥 나타나요. 그래서 이게요 날마다 반복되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 자기 부인이라 그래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 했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가치를요 날마다 부인해요. 날마다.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까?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마태복음 16장 24절에는 자기를 부인하고 이렇게 되지만 누가복음은 누가가 기록했는데 또 더 분명합니다. 날마다. 그리고 우리는요 완벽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이 아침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땅에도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에 열매가 풍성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행하는 일이 육만 하나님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면 환경도 하나님이 열어가셔요. 저는 그걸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은요, 환경을 먼저 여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여셔요. 마음을 열고 가는 우리에게 환경을 열어가셔요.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을 입히신 하나님이 하물며 너희 그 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